길에서 똥 싸지 마세요. 똥 싸지 마세요. 길에서 똥 싸지 마라. 길에서 똥 싸지 마라. 길에서 똥 싸지 마라. 길에서 똥 싸지 마라.
한국인에게 팔아먹을 우리 제주도 땅 즉각 몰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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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대한민국은 제주도는 누구의 땅입니까?
제주도민의 땅입니다.
네, 우리 국민의 땅입니다. Korea first! Korea first! Korea first! 갑니다. 어이구 깜짝이야. 네, 어르신 역정 내지 마세요. 역정 내지 마세요. 저희는 싸우러 나온 것이 아닙니다. 저희는 제주도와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대한민국의 평범한 국민이자 청년입니다. 여러분, 대응하지 마십시오. 대응하지 마십시오. 우리 경찰관분들을 믿읍시다. 대통령이라는 작자가 중국 관광객들한테 실수하지는 못할 만큼 왜 반중 시위를 하고 있냐, 오히려 그렇게 말합니다. 하시는 도민 여러분 계십니까?
계십니다.
부디 우리 제주도를, 우리 대한민국을 지킵시다.
지키자!
공산당 아웃!
공산당!
공산당 아웃!
공산당!
공산당 아웃!
똥 싸지 마세요! 길에서 똥 싸지 마라!
공산당 아웃!
길에서 똥 싸지 마라! 길에서 똥 싸지 마라! 길에서 똥 싸지 마라! 길에서 똥!